위기라고 할 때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디지털 퍼스트. 지면과 영상의 융합. 디지털 언론 시대의 선두주자로 도약했습니다. 울산매일 UTV의 1년. 지면과 영상이 제대로 융합된 콘텐츠 디지털 미디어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지면 취재 기자들이 함께 참여하는 UTV 현장 출동. 토론 보도의 새 지평을 연 UTV 긴급 진단. 울산의 관광 명소를 콕 집어보는 핫플콕. 유명 트레이너와 함께하는 홈트레이닝 1분 팁. 생생한 뉴스의 현장을 전하는 UTV 뉴스. 울산매일 UTV의 새로운 1년. 지역의 정체성 확립과 경제의 재도약을 위해 발벗고 뛰겠습니다. 울산의 역사와 문학이 살아 숨쉬는 태화강을 인문학적으로 접근하는 태화강 백리 인문학. 울산 지역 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복불장군 으라차차 울산 경제. 시민과 독자가 함께 만드는 울산매일 UTV. UTV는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영상이 모이고 유통되는 디지털 미디어의 허브가 되겠습니다. 당신의 휴대폰도 울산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현장 휴대폰, 독자가 만드는 미디어 울산.
울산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언론으로서의 역할과 시민이 주인인 울산을 만들어 가는데 열심히 노력하는 울산매일 UTV가 되겠습니다. 이제 UTV 방송을 보면 울산이 보일 것입니다. 알찬 방송으로 시민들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울산매일 UTV 1년. 울산의 100년을 준비하는 울산의 든든한 뿌리가 되겠습니다.